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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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토니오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십일월 경마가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토요경마가 끝이 났습니다. 토요경마 할 말이 진짜 많아요. 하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결과로서 말해야 됩니다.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가 중요할 뿐입니다. 배당 나오던 나오지 않던 간에 결과가 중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토요경마는 지나갔어요. 진행한 경마는 나의 몫이지 여러분의 몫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요경마를 준비합니다. 준비한 만큼의 결과물이 나왔으면 합니다. 많은 걸 보여주고 싶은 일요경마, 그리고 많은 걸 이루고 싶은 일요경마, 준비 잘된 분들과 함께하는 일요경마, 지금부터 시작하죠. 이것은 빅찬스. 제가 선택한 경주가 사경주. 전체 레이스 중에 가장 강하게 자신있게 힘있게 들어간 경주가 사경주. 그리고 제가 선택한 경주 사경주. 저 종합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일단 편성이 약해요. 약하다 보니까 진짜 개나 소나 다 팔립니다. 먼저 이 번 삼정레이디. 현장에서 고민은 좀 하겠지만 별 능력 없습니다. 능력 없는데 주로가 빨라요. 그리고 앞에 간다. 이 두 가지만을 갖고 팔리는 마필이에요. 근데 과연 이 마필이 되는 마필인가? 냉정한 판단이 필요한 마필이고요. 그리고 십 번 동방포스. 삼 창으로 올라와서 이 주 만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 레이스는 천이백이에요. 믿을 수 있어요? 감량만을 가지고 배팅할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십 번 동방포스예요. 근데 종합지를 보니까 이 번 삼정레이디와 십 번 동방포스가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열한 마리 나오는데 아홉 마리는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 그래야 두 마필 끝납니다. 근데 이 경주가 천이백 관 아무것도 안 할까? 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해서 이번 주 사경주, 이번 주 조교가 시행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시월 달에 야간경마 빌미로 조교 시행 안 했고요. 그리고 추석 이후에도 대체 휴일로 해서 조교가 안 됐습니다. 조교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이번 주 출주하는 마필 중에 이거 하나만큼은 무조건 세게 한번 공략해야겠다 라는 마필이 이번 경주 출주합니다. 그래서 이 레이스는 추마표를 딱 본 순간에 선택했어요. 세게 한번 붙자 라고 선택한 경주 사경주. 전체 레이스 중에서 가장 힘있게 들어가는 경주. 자신있게. 그렇다고 해서 적중 약속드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보는 말, 내가 강하게 보는 마권, 그 조합 현장에서 마번으로 얘기를 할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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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한다.
세영이 돋보기. 많은 마필을 기승하였던 세영이가 이번 주에 다섯 마리에 기승합니다. 제가 토요일날 마지막 경주에 되었던 문자 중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문세영 기수가 기승했던 이끌 스토킹 상태. 지난번에 조금 위험했다. 근데 변한 게 없다. 현장 보니까 고민을 존나 많이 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토요일날 주로가 춤을 췄습니다. 토요일 새벽부터 내렸던 비의 영향일지 모르겠지만 모래 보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빨랐고 비까지 왔어요. 마지막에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리고 선택을 했습니다. 세영이를. 보기 좋게 작살났어요. 예전 같지 않아요. 하지만 세영이는 세영이다. 믿지 못한다고 해서 세영이를 무시할 경우 뒤통수 맞을 수 있는 게 세영이다. 다섯 대에 기승하는데 첫 번째 기승 마필인 이끌스 탱크부터 냉정하게 차분하게 들어가 보죠. 첫 번째 기승 마필은 삼 경주의 삼 번 이끌스 탱크. 제가 토요일날 마지막은 사실 마필이 좀 불안했어요. 주로와 함께 여러 가지 분위기상 인정했던 게 바로 세영이었습니다. 그리고 보기 좋게 작살났죠. 근데 이번에 삼 경주의 삼 번 이끌스 탱크는 얘가 좀 달라요. 약하게 봐서는 안 되는 마필입니다. 물론 여러 대의 마필이 팔릴 수 있겠지만 삼 번만은 무시 못하는 마필이 이번 레이스의 세영이. 천칠백에 나온 게 약간 좀 걱정이긴 한데 생각해보면 이런 편성 만나기가 거의 불가능해요. 그게 삼 번이에요. 상대들이 인정하고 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게 이번 레이스입니다. 아마 현장 가시면 좀 더 팔릴 수 있는 마필이 있지만 우리가 세게 보는 마필은 삼이에요. 그래서 삼 번 이끌스탱크, 토경마 마지막 경주에 기승했던 세영이 기승마하고는 달라요. 이 마필은 변화라고 봐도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마필은 상대가 인정하고 탈 수 있는 마필, 조건이 되는 마필 바로 삼 번 이끌스탱크. 이건 좀 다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마필은 칠 경주예요. 오 번 청산질주. 조건 잘 찾아 들어왔다. 일단 세영이가 기승하는 마필들이 인기, 인기도에 상관없이 정말 편성을 잘 찾아 들어온 마필이 많습니다. 그중 하나가 청산질주예요. 대강 봐도 물론 이 마필을 이긴 마필들이 직전 경주 존재하고 있긴 하지만 이번 경주 청산질주는 약하게 볼 수 없는 마필이에요. 조건 자체가 지난번하고 달라요. 지난번엔 상대를 조금 덜 봤다 이런 느낌이 강했던 마필이 오 번 청산질주. 근데 이 레이스는 대강 봐도 이 번 제외하고는 말이 없는 경주예요. 그러면 청산질주는 무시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현장 한번 봐야겠지만 지난번에 조금 무너졌던 모습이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현장 확인은 해야겠지만 이번 주 조교하는 모습을 봤을 때 그냥 가지는 않을 것이다. 충마 세우기는 조금 불안할 수 있겠지만 후차권에서는 아주 강하게 웬만하면 현장 이상 없다면 충만까지도 고민할 수 있는 마필 바로 오 번 청산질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난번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는 마필 오 번 청산질주. 놓고 배팅할 수 있다? 과중이기 때문에 조금 고민스러워요. 더구나 상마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민스럽습니다. 하지만 후차권에서는 무시 못하는 마필 오 번 청산질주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 기승마가 구경주입니다. 육 번 대성스타. 저는 지난번에 조금 실망감? 이런 게 좀 있었던 마필이 바로 대성스타예요. 근데 얘는 고질적으로 내사가 좀 있는 마필이에요. 근데 이번 조교 때 보면은 내사 거의 보이지 않았거든요. 과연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까? 그 전에 대상경주에 연속 출전하면서 부담감을 줬지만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있는 마필이에요. 특히나 저부 중에서는 이 레이스 대강 봐도 센 놈은 없다. 한번 싸워볼 만한 마필이긴 한데 그래도 고민스러운 마필 육 번 대성스타. 조교 때 안 보이던 모습이 실전 내사가 또 보인다? 그러면 좀 불안할 수 있겠지만 육 번 대성스타 기억하셔야 되는 게 진짜 안 보였다. 진짜 조교 때 내사가 거의 보이지 않았다. 이거는 이번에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번까지 있었던 내사가 이번 조교를 통해서 거의 교정이 됐다? 이건 좀 생각할 부분이 있는 마필 바로 대성스타가 되고요. 네 번째 기승 마필이 십 경주입니다. 구경주에 이어서 연이어 인기마에 기승하고 있는 세홍이 사 번 퍼니탭. 지난번에 얘기했죠? 적당한 편성이면 언제든 사이즈 되는 마필이 사 번 퍼니탭이라고. 이 레이스 또 적당한 벽구를 만났습니다. 근데 놓고 쓴 마필은 아니에요. 왜죠? 바로 엘도라도 롤브가 출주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경주 대강 봐도 센 놈은 안 보여요. 그러면 이번 레이스 무시할 수 없는 마필 이 번 퍼니탭. 승운전이라 감량까지 받았다면 무시할 수 없는 마필 사 번이죠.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막경주 기승 마필이 구 번 마이티 네오입니다. 전형적으로 이것도 역시 느리면 언제든 앞에서 그냥 꽂아버리는 마필 바로 구 번 마이티 네오. 근데 조건은 최악이죠. 선행마가 많습니다. 그리고 천이백이에요. 초반에 어떤 포지션에서 움직임에 따라서 결과물이 다를 수 있는 마필 구 번. 마필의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 두 번의 경주, 글쎄요. 지난번엔 강했죠. 그 전에도 천육백. 자리가 안 나왔는데 적당한 자리에서 적당히 움직이면 사이즈 되는 마필 구. 베스트에는 조금 부족해요. 더구나 선행마가 많다는 건 여전히 불안 요소가 있는 마필이 구 해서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아니죠. 마지막 경주 아마 제가 관리하는 배당마를 놓고 배팅할 겁니다. 과연 구를 어떤 방식으로 배팅하느냐, 이것만 고민할 수 있는 경주예요. 해서 이번 주 십일 경주 구 번, 최근 두 번의 경주만 보지 마라.
앞에 갈 수 있는 경주면 더구나 오십삼의 부담 중량이면 언제든지 배팅권이다 라고 했을 때 마필 구 번. 그래서 이번 경주 충마까지는 글쎄요. 하지만 후차권에서는 분명히 요지가 되는 마필 구 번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의 관심권 기술의 포인트는 경주별 마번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형님 안방에 돈 나는 우물 돈 찍는 기계 없잖아. 그럼 질 때 깨끗하게 지고 먹을 때 크게 먹으면 돼. 우리는 적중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환수하러 가는 거예요. 오늘도 누가 그러더라고. 많이 맞추는 게 장땡이라고. 많이 맞춰서 돈 좀 됐어요? 아니죠. 먹을 때 제대로 먹어야 돼요. 그래야 돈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맨날 드리는 얘기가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꼭 기억하세요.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세요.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고 일요일마 시작하도록 하죠. 파이팅!